안녕하세요, 희지예요. 어, 오늘 제가 처음 목소리가 나오는 영상인데요. 제가 목소리가 나오게 하는 이유가 있는데 오늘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어, 오늘 저희 동네에서 아나바다라는 행사를 했어요. 거기서 이제 아빠께서 이거를 사오셨는데 이게 보조 배터리 아시죠? 그 충전기 그건데 토로도랑 이거를 사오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오빠랑 저랑 나눠 가졌는데 제가 이걸 가져, 가지게 되었어요. 일단 뜯어볼게요. 새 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아마 새 거는 아니겠죠? 아무래도 아나바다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제가 원래 카카오 프렌즈 중에 무지를 제일 좋아해요. 근데 무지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. 그래도 네오도 좋아요. 어, 일단 이걸 풀, 어머! 일단 이걸로 풀을게요. 이렇게 있고 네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다 꽂게 돼 있네요. 일단 여기에 이거를 이렇게 꽂아볼게요. 응? 이렇게 이렇게 꼬리같이 이렇게 돼 있네. 지금 현재 집에 저밖에 없어서 다른 핸드폰을 쓸 수가 없어서 이제 이 성능을 못하는데 어쨌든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어쨌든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네, 이상으로 이제 카카오 프렌즈 보조 배터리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